동일한 장소에 두 개 이상의 회사를 설립하는 것은 이론상도 실무상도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법인 설립 등기 시 동일한 주소를 본점으로 사용하는 데에는 법적인 제한이 없습니다. 이는 기존 회사가 사용 중인 장소에 새로운 회사를 설립하더라도 그 주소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자회사나 관계회사를 동일한 장소에 두고자 할 때도 문제없이 가능합니다. 다만 사업자 등록 과정에서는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법인 설립 등기 후 관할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신청할 때 반드시 사무실에 대한 임대차 계약서 사본을 제출해야 합니다. 동일한 주소에 여러 법인이 등록될 경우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계약서를 준비해야 합니다. 첫째, 신설 법인 명의로 건물 소유자와 직접 체결한 임대차 계약서를 제출하는 방식입니다. 둘째, 기존 법인과 신설 법인 간 임대차 계약서 또는 무상 사용 승낙서를 제출하고 동시에 기존 법인과 건물 소유자 간 계약서를 함께 첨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셋째, 건물 소유자가 직접 임대차 계약서상에서 신설 법인의 공간 사용을 승인한 내용을 포함하는 경우도 허용됩니다. 이러한 서류들은 세무서의 사업의 실체성과 독립성을 입증하기 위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동일한 공간에 여러 회사가 존재할 경우 실체 없는 유령 회사로 오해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무적으로는 공간을 명확히 분리하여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무실을 나누거나 임대차 계약서에 백일 호 중 일부 또는 백일 호의 절반과 같이 명확한 공간 구분을 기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관할 세무서에 사전에 문의하여 요구 서류나 조건을 미리 파악하는 것이 실수를 방지하는 지름길입니다. 결론적으로 동일한 장소에 두 개 이상의 회사를 설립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사업자 등록 시 각 법인의 독립성과 실체를 명확히 입증할 수 있는 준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꼼꼼한 임대차 계약서 작성과 사전 문의를 통해 불필요한 세무상 리스크를 줄이시기 바랍니다.